안녕하세요, 아뜰 여러분, 유장선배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폴란드 방송에 제 작품이 나왔습니다. 정말 우리한테는 공모전만이 살 길인 것 같아요. 그럼 함께 다 같이 보실까요? 이 공모전 총지휘자이신 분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공모전을 페이스북, 인스타, 그 다음 구글링을 하는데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라왔길래 먼저 좀 이렇게 구경을 해봤어요. 근데 이제 협찬사도 좀 많은 것 같고 나름 공간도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작품에 대한 어떤 제한이 삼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였거든요. 그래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지원을 해보자 라는 거였고, 일 차 심사를 해서 총 칠십삼 명인가 아티스트를 선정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최종 상을 주는 후보는 이 방송에 나오는 것 같이 아홉 명인데 저는 마지막에 안타깝게 상을 받진 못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방송에 나온 것만으로도 제 지인분들과 주변에 있는 친구, 아티스트들한테도 자랑을 했어요. 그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상을 받은 것만큼이나 너무 기뻤거든요. 제 작품이 다른 나라 방송에 나오다니? 약간 그런 마음에. 제가 이제 유리벽돌 작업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작품이 이제 소피아에서 했던 작업인데 이제 그쪽에서 선정을 했더라고요. 아뜰리에 여러분들도 항상 모든 작품을 일회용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원을 계속 꾸준히 해보세요. 이 풍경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갈 수 없었지만 인스타 통해 가지고 이렇게 상 받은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러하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어요. 인스타를 통해서 제 작품도 이렇게 소개를 해서 너무 고마웠고, 저 역시도 항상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정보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들어가세요.